마부작침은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는 뜻으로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끈기와 인내로 노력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끈기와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사자성어입니다. 마부작침은 중국 당나라 시기 문학가 이백의 일화에서 유래된 말로 청나라 문인 방서가 엮은 어록전설에 등장합니다. 마부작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학문의 싫증을 느낀 천재 시인 이백은 당나라 때 뛰어난 재능을 가진 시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총명했던 그는 학문을 쉽게 익혀 자신을 과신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어느 날 그는 학문을 익히는 것에 지쳐버렸습니다. 내가 공부를 해도 끝이 없구나. 도대체 이걸 계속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 결국 그는 책을 덮고 공부를 포기한 채 밖으로 나와 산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걷던 중 그는 길가에서 한 노파가 도끼를 연마석에 갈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백은 궁금해져서 물었습니다. 할머니, 도끼를 왜 그렇게 열심히 가시는 겁니까? 노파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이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들려고 한다네. 이 말을 듣고 이백은 크게 웃으며 비웃었습니다. 아니, 아무리 갈아도 도끼가 바늘이 될 리 없지 않습니까? 그러자 할머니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무엇이든 꾸준히 하면 이룰 수 있는 법이라네. 시간이 걸릴 뿐이지. 이 말을 들은 이백은 크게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학문도 마찬가지구나. 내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면 반드시 이룰 수 있겠구나. 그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 열심히 공부하였고 훗날 중국 문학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시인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유래된 마부작침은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는 뜻으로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끈기와 노력을 기울이면 반드시 성취할 수 있다는 교훈을 전해줍니다. 처음엔 어려웠지만 마부작침의 정신으로 계속 연습했던 실력이 늘었어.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는 힘들었지만 마부작침의 자세로 끊임없이 노력한 끝에 성공했다라는 현대의 활용 예시도 있습니다. 마부작침은 단순한 성어가 아니고 끈기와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깊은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밀고 나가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이백의 깨달음을 우리도 본받아야 하겠습니다.